삼 분 남았습니다.
누가?
아니요?
예?
아니, 다리가 이러면 뭐 <laughs> 원래 안돼 안돼.
어,
아.
원래 하려고 다리가
그랬구만.
내년 정도?
그래, 주사 딱 서른 넘어서
아니 아니 따지시더라고. 형은 아니고
알지. 형님은 어,
형, 형 어차피 같이 형은 이제 같이 야, 패스해야지.
형님 남자답게.
아, 나는 혼자 딱 해놓고
형 그러면 결혼 생각하신 거예요?
대박이었어. 네, 무조건 얘기하고 장인 아, 장인 처음 만난 날이야. 첫 자리였어. 남자친구 데려갔는데 이제 딱 술 먹다가 술 한 병씩 비웠어. 술 먹다 분위기를 풀었지. 드릴 말씀이 있다고.
아우, 드라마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? <laughs>
해야지. 첫 만남에.
아 그때 이제 형수님 뱃속에
어, 그치. 그때 삼 개월 때였을 거야.
첫 오픈이었어요 그러면?
바로 무릎 꿇고 있는데 장인이 소주 빨간색 네 병씩 먹는 사람이야.
남자, 남자, 남자. 아, 남자.
와, 나 세 병을 먹이는데 어떻게 다 받아 먹었지.
아,
나 가자마자 바로 오바이트 하고 막.
아니 뭐라고요?
아, 근데 장인이 되게 쿨해.
<laughs>
그치.
니네가 좋아하는 거지 뭐.
아우
박수 받아. 이게 그거야. 너 죽어봐라.
말은 그렇게 하지 마.
어, 진짜로.
<laughs> 말은 그렇게 하지 마.
거절 못하니까 계속 먹었어, 진짜. 그래갖고 주량이 한 병 반이면 죽는, 와, 세 병 먹고 진짜.
아,
부모님 그게 장인어른 부모님하고 결혼 못 결혼. 아, 그럼 원래 같이 이제 막 지내시다가 같이 사시다가
그래도 이제, 아, 근데 몰래 했지. 나중에 얘기하는 건데, 그래도 잘 먹고 잘 사니까 이게 나온다 이거.
아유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데 두 분이. 아유 그렇죠.
그치, 뭐 아들, 딸 알아서 사니까.
되게 행복하게 잘 살고 있네.
아유 저 결론만 결론 결론 결론적으로 말하면
일 분. 일 분이요.
일 분!
일 분.
오!
오. 저기, 저기서 이렇게 빼면 안 돼. 바로 우측 하고 쭉 나가야지.
쓸데기 없는 거.
어.
아,
<laughs> 정말.
여기서 이렇게, 이렇게 빼고 이렇게 나가면 안 돼. 바로 이렇게,
아, 저기서 일로 가는 거야?
아,
이렇게 나가야지.
아.
간결하게 주고 너, 넘어가야지. 그거를.
재석이 이렇게. <laughs>
이걸 이제 보니까 둘째가 네 살, 다섯 살 됐거든.
예.
둘째가 컸.
아, 이
어.
형, 안, 안 묶었어요?
형님 이거 이거
장난 아니네요.
묶었지.
아, 묶었어?
묶, 묶었는데 일찍
아, 그래.
어, 형, 제가 봤을
젖어가지고.
아, 이거 괜히 괜히 묶었다 싶어.
때는, 어, 형. 이제 경제력 되면 상관없는데, 제가 형 상관없을 것 같아요.
그치.
맞잖아요.
경제력 되면 뭐.
형, 도전!
그러니까 와, 와이프도 와이프도 굳이 뭐
<laughs> 에이블! 에이블.
어.
이- 있으면 이쁘겠대.
어, 그치. 이게 둘 키우면 좀 아쉬울 것 같아. 둘 키우면 그럴 것 같긴 해.
아, 둘도 아쉬워요? 아유.
아니, 이게 애가 애들이 너무 이쁘니까.
아, 뭐, 아.
그러니까 첫째가 컸잖아. 그러면 그 예쁨을 둘째가 있는데 둘째가 커가기까지 그 예쁨을 볼 수가 없는 거야.
아.
너무 욕심 아니야?
그러니까 이제 셋째를 가지고 큰 거지.
그 그래서 막둥이를 낳은 거야. 그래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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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둥이를 낳은 거야.
<laughs> 그래. 그래서 오 년, 육 년, 칠 년 차를 넣는 거지 이렇게 나이 차이로.
어, 그, 그 연년생이에요?
아니야. 네 살.
막공입니다.
네 살?
아니, 두 살, 아니 두 살, 두 살, 두 살.
두 살 차이요?
어.
그러면 첫째가 일곱 살이고 둘째가 다섯 살.
수고하셨습니다.
다섯 살 이제, 응.
그럼 첫째가 키우겠네. <laughs> 나면. 어? 기저귀 갈아주고 그러지 않을까요?
그런 거야?